네, 실리콘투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실리콘투도 마찬가지고 화장품 관련주들이 하락했던 이유는 단지 하나밖에 없어요. 2분기 실적이 저조했기 때문인데 제가 그랬죠. 3분기 실적은 확실히 더 좋아질 거다. 왜? 중국에도 수출을 하고 중국에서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화장품을 한 무더기씩 사갖고 가니까. 근데 여기다가 테마성까지 더 불을 지핀다면 조금 더 빨리 주가는 반등할 수 있겠죠. 그 테마성이 뭐냐? 아마도 APEC 정상회담에 시진핑이 올 확률이 85% 이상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마 그 확답을 받는 순간 아마 제가 볼 때 화장품 관련주, 문화 관련주, 중국과 관련된 주들이 한 번 정도 로테이션 돌면서 다시 한번 주가 반등해 줄 것 같고요. 지금 이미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부터는 화장품 관련주들이랑 북한 관련주들, 대북 관련주들이 이제 9월 달부터는 조금 더 영향을 받고 시장에서 영향을 받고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분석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우리가 보시면 좋을 게 수급이 지금 이제 슬슬 연기금이 뭐하고 있죠? 실리콘투를 다시 매수하고 있고요. 외국인도 드문드문 실리콘투를 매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신도 매수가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아, 드디어 이제 실적이, 주가가 바닥에 있구나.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뭐예요? 요 매물대를 만든 게 뭐예요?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누구예요? 바로 기관과 외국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매집해주고 있는 누가 이 세력은 누군지 확인을 지금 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주가 뭐야? 반등이 나올까요? 그걸 이제 살펴볼 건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추세를 먼저 잡아볼게요. 자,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자, 하락하고 있을 때 이 추세의 고점 라인, 자, 보세요. 고점, 고점. 지금 자리 어디요? 고점까지 나는대로 추세가 돌파가 나오면 한 번 정도 뭐예요? 우와, 뭐냐, 이 추세를 돌려서 횡보로 바꿔주고 다시 한번 급등 차트로 변경이 될 수 있겠죠. 이 자리가 뭐예요? 신호가 나왔네. 단기 바닥이라고. 바닥이라는 신호가 나오니까 뭐예요? 주가 상승을 했죠. 이 자리가 뭐예요? 바로 6개월선이 지나가던 파란색 자리, 이평선 6개월선이 지나가던 자리고요. 앞전에 보면 이렇게 매물대 형상 보이시죠? 주가 상승시켜놓고 횡보하면서 거래대금 터지면서 주가 양봉으로 만들어준 강력한 기둥을 두 개나 기준봉 두 개를 만들었던 자리에, 그러다 보니까 주가 뭐예요? 내려올 때 눌림 타점으로 여기가 최고의 베스트 타점이 됐죠. 자, 그럼 주가 한 번 더 눌러오면 뭐예요? 에이, 기둥 두 개니까 두 번은 반등합니다. 쉽게 설명드릴게요. 두 번은 반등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눌림 타점을 잡고 매매하실 분들은 뭐예요? 전저점 라인에서 눌림 타점 잡고 매매하시면 반등할 때 또 한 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되고요. 자, 저같이 눌림 타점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눌림에 들어갔는데 언제 반등할지 몰라.
사자마자 바로 반등하면 좋지만 이틀, 3일 혹은 10일, 20일 걸리면 내 돈이 그만큼 여기에 묶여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묶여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언제 매매하는 게 좋냐? 돌파 타점에서 매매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추세를 딱 잡아볼게요. 쭉 봤더니 뭐야? 추세가 어떻게 됐어요? 하락하죠. 그럼 이 추세를 넘겨준 누군가 뻥 하고 나오면 될 거냐? 추세 넘겨준 게 뭐야? 오늘 고점 찍었네. 오늘 고점, 얘 고점, 얘 고점, 얘 고점 딱 봤더니 실질적으로 단타하실 분들이 아닌 이상 이게 어디요? 고점 라인인 47,100원. 자, 그럼 볼게요. 47,100원이라는 금액을 자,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돌파는 어디요? 돌파는 47,100원. 눌림은 전저점, 전저점, 네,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요 관점에서 보시면 되는데요. 자, 저는 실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전 매매를 잡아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실전 매매하는 사람들 영상을 보시면 실제 매매할 때 수익을 내는 타점을 잡고 들어가지 허무맹랑하게 허황된 타점을 잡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혹시 내가 저와 타점을 다르게 잡고 계시다면 아마 잘못 생각하신 분들이 조금 계실 거예요. 왜? 지금 주가 뭐예요? 여기 돌파가 나오면 뭐예요? 앞전은 그냥 넘기고 여기 있는 고점까지 주가 때리러 가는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럴 거면 왜 요 전고점으로 하지? 전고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고점은 맞고 눌렸다가 반등하는 자리예요. 여기를 매수 타점이라고 잡으시는 분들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시고 네, 돌파 타점 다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럼 목표가는 어디까지 갈까요? 자, 목표가도 설명드릴 건데요. 자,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구독자 10만을 목표로 만들었는데 지금 1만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좋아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혜택을 드릴 건데요. 저는 실전 매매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 분석해 놓은 종목들은 어디다가 네, 관심 종목에다가 넣어놓고 아침에 등락률 딱 봤을 때 반등한다? 그럼 차트를 따다닥 클릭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내가 말한 타점이 왔다 하면 매수를 그냥 해버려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종목 매매하는 매매 종목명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저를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문자를 통해서 제 타점과 종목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해놨어요. 문자로 드리다 보니까 제 핸드폰 번호를 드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 번호로 지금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자, 저 인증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제 종목명 매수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 참고로 예를 들면 HJ중공업 오늘 아침에 매매를 했습니다. 저 오늘 아침 매매했을 때 매매 타점 보내드릴게요. 자, 아침에 뭐라 했죠? 매수할 때 매수 타점 HJ중공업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반등할 때 익절할 때 내 익절 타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또 있네. 이거 관심 종목이 또 있네. 자, 요거 퍼센트도 봐야지. 자, 저는 데이트레이딩이기 때문에 5% 이상 수익을 본다. 얘는 6% 이상 수익 본 거 나오 보이시죠? 자, 저는 단타는 다른 전문가들처럼 2%, 3% 메뛰기 안 합니다. 데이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자, 그냥 들어가면 일단 기본이 5%다. 자, 앱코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죠. 자, 요것도 보시면 제가 매매 보면 보이세요?
잘못 매매한 거예요. 이거 매매했는데 잘못 선택 클릭 잘못해가지고 여기서 매수가 나가서 바로 매수했던 것만큼 잘라서 요 마크가 생긴 거고, 실질적으로 매매는 BS 이렇게 해서 실제로 매수해서 익절했다. 여러분들은 똑같이 매수하고 똑같이 익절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르코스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죠. 에르코스 딱 볼게요. 에르코스 봤더니 아, 얘는 할 말 많어. 얘는 매도할 타점을 안 줘요. 그러니까 매도할 시간을 안 주고 확 올라가가지고 뭐 했어요? 얘는 구독자님들 10% 이상 수익 받죠? 네, 요거 자 보세요. 여태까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제가 쫙 클릭하고 있죠. 뭐요? 관심 종목 중에 하잖아. 관심 종목 중에 하니까 뭐요? 수익률이 5% 이상 나오는 겁니다. 얘는 9% 이상 나왔죠. 이렇게 쭉 급등하는 거는 10% 이상도 나와요. 그래서 실제 제가 매매하는 매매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에르코스 지금 매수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뭐 텔레그램이든 어디든 통해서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월 200만 원은 그냥 달라고 해요. 회원가입비 200만 원 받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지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얼마나 좋아. 저는 여러분들 구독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저의 실력이 필요해요. 서로 윈윈하자고요. 그런 차원에서 지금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제 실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오늘 꿈비도 또 했는데 꿈비. 한 거 다 보여주면 시간 너무 많이 올리겠죠. 꿈비는 오늘 뭐 했냐면 아가방 컴퍼니가 반등하는 거 보고 얘를 2등주로 매매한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오늘 딱 아침에 얘랑 같이 보시면 아가방 이렇게 매매, 얘는 매매 안 했죠. 봐봐. 매매 그 조회하면 안 나오잖아. 얘 매매 안 하고 꿈비란 거, 얘가 급등하는 거 보고 뭘 따라갔어요? 꿈비 따라가자 해서 꿈비 보고 꿈비 매매한 겁니다. 꿈비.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 제가 실력을 입증해 드리잖아요. 뭘 더 입증해 드려야 되죠? 실력까지 입증해 드리는데, 그리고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장중에 실시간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까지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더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요? 방법을 알려주시면 제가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매매하는 타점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제 실력까지 이렇게 인증까지 해드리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실력 인증 안 돼. 저기 듣보잡 유튜버들 구독자만 많다고, 저보다 구독자만 많다고 그렇게 잘난 척하는 유튜버들한테 끌려다니면서 허황된 타점, 허황된 매매 방법으로 세월을 흘려 보내려고 하십니까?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지금 저를 구독해 주셔서 실전 매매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맨날 허황된 매매하는 법을 듣고 계셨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하는 유튜버 실시간 방송 오면 질문하는 게 거의 똑같아. 이상한 질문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똑같은 질문이고 당연히 필요한 질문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전문가들이 대답하는 거 왜 동문서답식으로 대답하는 줄 알아요? 그런 매매법은 없거든. 응? 예를 들면 그거야. 내가 오늘 종가 베팅을 했다. 근데 다음날 이 종가 베팅에서 오전 시가에 얘가 안 갔다. 얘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종목 매매 이걸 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들어갔어요? 여기 왜 들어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분석을 해놓은 게 있든 여기 들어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종가에.
종가에 들어간 이유랑 얘가 부합하지 않아. 근데 안 가. 그럼 잘라야지. 근데 내가 종가에 매매를 했어. 근데 내가 종가에 매매할 때 테마를 갖고 들어갔는데 다음날 테마가 없어. 그럼 잘라야지. 근데 내가 얘를 만약에 뭐 매출액이 뭐 얘가 뭐 2배가 갔다라고 해서 종가에 매매를 했어. 근데 다음날 안 가. 그럼 이게 안 죽었잖아. 매출액이 지금 갑자기 확 급락했어요? 뉴스가 가짜래? 아니잖아. 냅둬야지. 냅두다 보면 뭐 9시 전에 갈 거예요. 9시, 8시, 9시 안 가면 9시에서 10시 사이 갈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이거 팔았는데 가는 경우 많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니까. 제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래서 전문가들이 뭐냐 동문서답 하듯이 하는 거예요. 아니 안 가면 자르세요 라고 하는 게 뭐예요? 본인이 알잖아. 내가 종가에 왜 들어갔는지. 차트를 보고 들어갔어? 차트 만약에 다음날 깨졌어? 그럼 팔아야지. 근데 차트가 안 깨졌어. 만약에 주가 이렇게 가다가 뚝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전고점 라인까지 주가 붙여줬어. 그래서 내가 곧 돌파할 것 같아서 딱 샀는데 얘가 개파락 시작했네? 그럼 팔아야지. 차트 깨졌잖아. 돌파할 거라고 샀다며. 팔고 얘가 다시 돌파하려고 할 때 사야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저도 모르게 강의를 하고 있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제가 또 구독자 1만 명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 1만 명 달성 이벤트도 하나 준비했는데 여기 보시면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 보이시나요? 요 신호 검색기인데 요거 신호가 나오면 주가 몇 프로 가죠? 30% 가죠? 이 신호 나왔죠? 얘도 지금 단기적으로 15% 상승한 거 보이시죠? 요 신호 검색기 제가 지금 무료로 드릴게요. 요거 300만 원짜리인데 지금 제가 만든 거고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 기간이니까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오는데 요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신호 검색 적용하면 여기 지표 이름이 있죠? 네, 지표 이름 선택하시면 되는데 지표 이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간 지표 값도 있어요. 그것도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지표 이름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네, 이쪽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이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보내주세요. 요건 이벤트이기 때문에 신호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여기 들어가는 지표 이름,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지표 값 요거 두 줄 요렇게 문자 갈 겁니다. 그럼 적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자, 쓰실 때 참고하셔야 될 거는 지금 제가 구독자 1만 이벤트라고 했죠? 그래서 이벤트 기간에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네, 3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건데 이거 계속 드릴 순 없고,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010-393-8354번으로 네, 이거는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 남기셨나요? 네, 남기신 분들에 한해서는 네, 답장 받아보실 거고요. 답장은 최소한 1주에서 2주 정도 시간은 걸리니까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 다 적용하셔서 쓰시면 돼요. 예를 들면 우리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있으니까 삼성전자 차트 대응한 거 대표적으로 이거 적용한 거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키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3953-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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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실리콘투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계속 제가 저는 실전 매매합니다, 실전 매매합니다 하면서 그러겠죠. 누군 실전 매매 안 하냐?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전 매매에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돈을 벌고 계십니까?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돈을 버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니야, 사람마다. 그게 뭐다? 짧게라도 계속 먹으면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 스윙 하시는 분들은 눌림에서 내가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거든요, 사실상. 한 달이든 6개월이든 내가 투자해서 주가 뭐예요? 30%든 40%든 먹겠다 하시는 거잖아요. 그거가 맞는 분들은 그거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돈이 한 달, 두 달 묶여있는 게 싫어요. 그래서 저는 돌파 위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돌파로 실제 돈을 벌고 있냐? 방금 타점 다 보여드렸잖아요. 다 돌파 타점이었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는 반등을 하면 주가가 내려온 길에 중심가까지 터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다시 한번 돌아서 여기를 터치하면 뭐예요? 뭐 하겠어? 55,000원 가겠지. 혹은 돌파가 나오겠지. 그래서 얘가 되돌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되돌림할 때 첫 번째 관문이 어디라고요? 47,100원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쭉 빠지면서 양봉의 꼬리를 만들잖아요. 제가 영상을 안 남기더라도 양봉의 꼬리 남기면 양봉의 고점 라인을 돌파할 때로 네, 돌파 타점을 정정하셔야 돼요. 거래대금 500원 이상 터져야 된다는 거는 유효합니다. 아셨죠? 그 관점에서 되게 매매하시면 되고요. 이런 관점 좀 배우고 싶다. 또 같이 하면서 제 타점, 그 다음에 제 매매 방법 또 공부하고 싶다. 대한민국의 데이트레이딩 몇 명 안 되거든요. 같이 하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지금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는 신호검색기 요거 진짜 괜찮은 물건인데, 아, 요거 어딨냐. 요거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 자, 요거 신호검색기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네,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잘 됐다면 벌써 이미 빌딩 샀을 겁니다. 그냥 지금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이거라도 지금 차트에 넣어서 반등할 때 요거 넣어서 반등할 때 요거 수익률이라도 좀 찾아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9월 준비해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9월 준비 잘 하셔서 2배, 3배, 10배 수익 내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아무렇게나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뭐 아니다. 아니요. 그냥 댓글 기역기역 이모티콘 아무거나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